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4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넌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시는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와 보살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시리라 하였음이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를 다 받는 친구를 너희에게 없으면 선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할 뿐이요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히브리서의 거의 이제 말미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 글을 읽는 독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온전한 믿음의 증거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봄으로써 믿음을 증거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믿음의 경주자들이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경주한다라는 것은 분명히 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승리자와 패배자의 모습으로 갈려질 수도 있습니다. 구경꾼이나 관중들이 아니라 바로 경지자, 선수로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그 선수의 사명을 감당할 때 마지막 결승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성도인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는 수많은 고통이 따르는 힘든 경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인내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고 견디어냈을 때, 그리고 참고 견디면서 그 경주를 감당했을 때 그 경주가 끝이 나는 그 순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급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미 경주를 마친 믿음의 선진들 앞에서 경기장에 서 있는 바로 이 글을 읽고 있는 성도들에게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경주에 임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던가요? 인내로서 모든 것을 참고 그 경주를 참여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구름같이 수많은 증인들이 있으니 무거운 짐과 얽매인 죄를 모두 벗어버리고 앞에 놓인 경주를 인내하며 달려가자라고 우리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성도들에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인내하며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감당할 때만이 바로 그 끝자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팔 벌려 우리를 맞이하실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시야가 우리 가운데 열려질 수 있게 됩니다.
그 증인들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며 살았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삶으로 증명해주는 믿음의 선진들이 바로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당했을지라도 결국은 믿음을 지킴으로 믿음의 사람이 되어졌을 때 그들의 삶의 끝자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의와 평강의 면류관이 그들에게 예비되어졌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도 믿음의 경주에 방해가 되는 무거운 것과 우리를 얽매는 모든 것들을 버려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때 우리가 먼저 이 자리 앞에 내려놓아야 할 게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많은 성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단지 주님 앞으로 나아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짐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입니다. 내가 여전히 짐을 지고 내가 여전히 많은 어려움들을 껴잡고 가는 것은 진정한 믿음의 시작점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을 수 있을 때만이 믿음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하고 있는 히브리서 저자의 말은 믿음의 경주를 감당하는 선수일진대 우리의 모든 무거운 것과 우리를 얽매고 있는 것들을 벗어버리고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3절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초청하고 있습니다. 새벽 제단을 쌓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것은 사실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한 번 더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수고로움도 노력도 이 신앙의 새벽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보다 먼저 이 믿음의 경주에 참여하셨고 그분은 완주 후에 얻을 기쁨을 내다보시면서 십자가의 모든 고통과 수치를 견디심으로 결승점에 이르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복음서를 통해서 왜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분이 어떻게 믿음의 경주를 감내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역경과 환난을 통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그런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애쓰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우리도 마땅히 이 과정을 겪으며 달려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히브리서 저자의 말이기도 합니다. 행복만 있다면, 성공만 있다면, 그리고 상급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분명히 믿음의 경주를 감당하는 이 모든 것 가운데 우리 앞에 놓여진 것은 고난과 역경과 시련이 놓여졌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감당해야 될 선수인 것을 다시 한번 오늘 히브리서 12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승점에 분명히 우리에게 주실 상급이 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결승점에서 우리를 격려하시고 이끄시는 예수님께 모든 시선을 두고 묵묵히 다름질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행보이어야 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그 음성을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곳은 다른 곳이 아닙니다. 환경도 아니고 또한 옆에 있는 지체도 아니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바로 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천국을 향해 다름질할 수 있는 믿음의 경주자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4절의 말씀을 통해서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이 전투하는 군인에 비유하면서 죄와 맞서 싸우지만 피 흘리면서까지 싸우지 않는 모습을 책망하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싸워봤니? 너희들이 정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피를 흘리기까지 그 믿음을 지키는 증거자로 살아갔냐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 앞에 놓여진 고난과 시련 때문에 또한 아픔 때문에 믿음을 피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기를 피 흘리면서까지 끝까지 그 믿음의 경주를 감당하는 것이 온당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예수님의 진정한 참제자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죄와 맞서기 위해 죽음까지 각오했고 예수님은 죄를 끊어버리기 위해서라면 신체의 일부를 절단하듯 단호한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마태복음 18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약한 자에게 실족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네 눈을 하나 빼서라도 천국에 들어가는 게 나아. 내 손 때문에 옆에 있는 지체가 실족한다면 손을 잘라버리고 불구의 몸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옥에 가시는 게 낫겠습니까? 천국에 가는 게 낫겠습니까? 불구의 몸이라도 천국에 입성하는 것이 온전한 믿음의 결승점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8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들이 이 세상 가운데 어떠한 환경과 여건이 놓여진다 할지라도 불구의 몸이 된다 할지라도 피 흘리기까지 믿음을 지킴으로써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행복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역경 또한 질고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지만 이것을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정면 돌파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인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땅에서 성도의 이름으로 가지고 사는 삶은 치열한 전투임을 우리는 유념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배가 끝나고 삶의 자리에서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속상한 일도 있을 것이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애쓰는 우리의 모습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이 히브리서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죄에 맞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자리를 선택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도움의 자리로 우리는 선택하고 나아갈 때 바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시기에 힘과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받는 징계의 의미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징계는 복을 내려주시기 위한 아버지의 사랑이 담겨져 있다라고 5절에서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자녀들도 책망을 통해서 그 자녀들이 어긋난 길을 가지 않기 위해서 훈육하는 것이 육신의 부모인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에 우리가 세상 가운데 죄악의 길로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훈육이라는 징계를, 고난이라는 모습을 우리에게 허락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참된 자녀로 훈육하시는 분이 바로 영적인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징계가 아프다고 힘들지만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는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저 십자가에 죽어주신 예수님을 생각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 어떤 환경과 여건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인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 때문에 죽어주셨는데 내가 한번 눈을 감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 환난을, 그 역경을 이겨낼 수만 있다면 그 이겨내는 힘 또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주어지는 힘이다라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징계는 어떤 것이든 괴로움으로 여겨지지만 후에 이것으로 연단받은 사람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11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많은 환난과 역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연단이고 또한 하나님의 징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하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본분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말 멸망시키기 위해서 징계를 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에 빠져 저 지옥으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는 영적인 아버지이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징계 뒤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궁극적으로 주어질 미래의 유익을 바라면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 주십시오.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압니다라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환난을 통해서 인내를 경험하게 하시고 인내를 통해서 바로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연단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꾼다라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마침내 소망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환난 중에서도 온전하게 즐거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시간들 여러분을 위해서 쓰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쓰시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위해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시간을 돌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셨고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이 우리 가운데 종종 임하여질 때도 있지만 우리를 위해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인내로서 그 경주에 참여할 수 있는 경주자가 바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놓여져 있는 많은 환난은 바로 그 인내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시며 바로 이 인내를 통해서 연단을 가지고 연단 가운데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짐을 많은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앞에 놓인 믿음의 경주를 결코 녹록치 않지만 이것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결승점을 통과할 때 믿음을 통한 성숙의 열매들을 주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성령의 충만함을 요구하며 기도의 간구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할 때 다시 한번 우리 심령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